안녕하세요. 없는 복도 불러오는 삼신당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의 주제는 2023년 계묘년 하반기 뱀띠 운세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 거고요.
네.
하반기 운세를 알아보기 전에 우리 뱀띠 분들은 상반기 때 좀 어떻게 보내왔을까요?
항상 희망을 갖고 사시는 분, 뱀띠분. 네. 상반기에도 그래도 열심히 하신 것 같아요. 운은 내가 이렇게 확 썩 막 이렇게 눈에 보이게 좋은 건 모르겠지만 그래도 열심히 달리셨던 것 같아요. 우리 뱀띠분들이 마음도 여리고 뭐 고독하고 외롭고 막 이거는 기본인 것 같아. 늘 외로우니까. 네. 그리고 이분들은 항상 딱 뱀띠분들은 사랑에 속고 돈에 온다라 그래요.
참 슬픈 것 같은데 이분들이 이제 잘 이겨낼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내가 대주 역할을 해야 되니까. 네, 내가 대주 역할을 해야 되고 또 내가 나가서 또 일을 해야 하고 돈을 벌어야 되거든요. 그래서 그런 표현이 나왔나 봐요.
맞습니다.
네.
드디어 이제 하반기 운세를 알아볼 건데 이제 하반기 뱀띠 총운세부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준비를 하신 분들이 분명히 있을 거예요. 지금 이제 기회를 보거나 뭐 투자면 투자, 집문서, 뭐 땅문서, 정말 내 거. 매매도 가능하신 분도 하반기에 들어와요.
너무 좋습니다.
네.
자, 이제 나이대별로 진행해 보도록 할 건데요.
네.
나이대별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2001년생 23세부터 볼게요.
네.
우리 23세 되시는 분들은 조금 내가 지금 많이 좀 기운이 좀 눌려있다? 답답하다고 들어와요. 근데 한 하반기부터는 나한테 이게 좀 전화위복이 된다고 해야 되나? 기회가 왔다 그래요. 나한테 기회가 왔다. 조금 더 힘을 내셔서 좀 내 기운이 좀 강해져야지만 일이 풀려요. 자꾸 이렇게 좀 답답해 있고 좀 막 기분 다운돼 있고 이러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하반기 때는 좀 잘 풀리는 건가요?
그쵸. 이제 조금 7, 8월은 지나야지만 내가 좀 10월 달부터는 좀 운기가 좀 풀린다고 보시면 돼요.
자, 그 다음 나이 가보겠습니다.
네. 1989년생 35세 되시는 분이세요.
네.
<clears throat> 아유, 이분들은 우리 기사생분들 정말 좋으세요. 내가 지금 마음 먹고 뭔가 좀 내가 준비하는 게 있다면 그냥 기다리면 된다. 네, 이렇게 들어오시네요. 만약에 내가 결혼을 하게 되면 집문서를 잡을 수도 있는 거고, 네, 이동 변동이 들어오세요.
우리 35살 분들은 하반기 때 좀 가장 좋은 운으로 뽑았을 때 뭐가 있을까요?
네.
그럼 임신운도 들어와요. 임신운도 들어오고 어쨌든 결혼하신 분은 경사지만 결혼 이제 준비하시는 분들은 조심하세요. 이런 임신운이 들어와요. 네.
좋습니다. 근데 제가 이해를 못해서 그런데 임신운이 들어온다고 하셨는데 조심하라고 하는 이유가 뭘까요?
네. 네. 왜냐면 이제 결혼도 이제 결혼하신 분들이야 괜찮아, 뭐죠? 어떤 결혼하셨으니까 괜찮은데 경사잖아요.
네.
근데 결혼 이제 뭐 우리 결혼하자, 뭐 아직까지는 결혼한 것도 아니잖아. 근데 임신부터 하게 되면은 결혼하면 다행이지만 못 하시는 분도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럼 유산이 될 수가 있거든. 그래서 임신을 조심하시라는 거예요. 네.
좋습니다. 자, 이렇게 35살 뱀띠 운세 알아봤고요.
네.
다음 나이 가보겠습니다.
다음에 1977년생 47세 되시는 분이세요.
네.
아, 이분들도 자꾸 요즘에는 좀 내가 내 맘대로 좀 안 되니까 답답증이 좀 생기실 수가 있어요. 근데 하반기 가면서 이 뱀띠 분들은 좀 이제 때가 됐다. 정말. 우리 47세 되시는 분도 문서운 금전운도 당연히 들어와 있어요. 근데 딸 하나 뭐냐면 이제는 남 눈치 보지 말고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하자. 네, 이렇게 들어와요.
그럴 만한 운기가 들어왔다.
네, 시작해도 되는 운기세요. 그리고 길게 보면은 11월 달, 12월 달이 더 좋아요. 네.
좋습니다.
네.
자, 그 다음 나이 가보겠습니다.
그 다음 나이는 1965년생 59세 되시는 분이세요. <laughs> 죽을 것 같아. 막 몸도 아프고 안 아픈 데도 없고 너무 힘이 들다고 하세요. 스트레스를 너무 많이 받으세요, 지금. 아, 이분들도 이제 아홉수전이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아, 만사 귀찮기도 하고 힘들어. 내 몸만 하지 지금 어떻게 주체를 못하겠고 힘든데 좀 뭐든 마음먹기 달렸다고. 금전은 그래도 이제는 내가 또 열심히 또 모아가고 하면은 때가 온다. 11월, 12월 달경에.
59살 되시는 분들, 아홉수라서 걱정들 많이 하실 텐데 선생님께서 하반기 말쯤에는 또 좋은 운기가 있다고 하니까 기대봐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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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건강만 잘 챙기시면 되세요.
맞습니다.
네.
자, 다음 나이 가보겠습니다.
네. 1953년생 71세 되시는 분이세요.
네.
그냥 지금 하시던 대로 그래도 지금 꾸준히만 하시면 내가 그동안에 좀 걱정됐던 것들 점점 하반기에 좋아진다는 거죠. 답답했던 게 풀린다. 이런 수준이세요. 네.
자, 조심해야 될 것은 뭐가 있을까요?
조심해야 될 거는 우리 이제 뭐 부부간에 약간 갈등 이런 게 좀 들어오는데 싸워서 뭔가 해결되는 일은 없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좀 부부간의 화합이라든가 내 주변 사람과 화합 이런 게 중요할 것 같아요. 내 사람과의 화합 이게 중요한 것 같아요.
맞습니다.
네.
우리 71살 분들 선생님 말씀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자, 이렇게 2023년 계묘년 하반기 뱀띠 운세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네.
하반기 메시지 우리 뱀띠 분들에게 한번 전달해 주시죠.
하반기에는 이제 좀 뭐든 내가 풀리려 하면은 또 그 과정이라는 게 있잖아요. 좀 이 과정이라고 생각하시고 조금만 잘 이렇게 참으시고 넘어가면 하반기에 분명히 내 거가 생기고 좀 내가 원하는 대로 풀린다 그래요. 그러니까 조금 더 힘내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오늘도 없는 복도 불러오는 삼신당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